정신적으로 핍박했어. 설마 이런 걸 진짜 올리는 건 아니지?
아, 올려! 이런 게 좀 더 현실감 있고 사, 사람들이 봤을 때 조금 휴머니즘 느낄 수 있는 거. 어.
이, 이거를 올린다고?
이런 걸 이제 내가 편, 편집을 내가 할 줄 알잖아.
짧게 좀 해가지고? 아, 편집도 할 줄 아냐?
음, 그래서 편집해가지고 이제 영상을 이제 올리는 거지. 어.
아, 요즘엔 이런 것도 하는구나.
그럼 시대 많이 바뀌었어.
하도 하도 내가 뭐 그런 걸 안 하니까 내가.
시대 많이 바뀌었지.
그냥 한번 시작해봐.
근데 지금 취업 준비하고 있는데 유튜브를 하기에는 미친놈이지.
아, 하긴 그러면은 너 공부 공부 못하지.
어. 아, 이럴 줄 알았으면 그 뭐야, 뭐 들고 다니는 거 뭐지?
생각
셀카, 어, 삼각대나 셀카봉 이런 거 있잖아.
만났던 것 같은데 네가?
내가 사귀어서 일, 이 주 만났다고?
어, 근데 그게 약간 네가 소개받았는데 그냥 그냥 바로 사귀었을 거여서 내가 근데 그 아무튼 너 한 번 사귀었었어.
어. 응. 내가?
어, 근데 나 걔 얼굴도 기억 안 나. 누군지도 몰라.
난, 난, 난 당사자니까 난 기억나지. 그때 당시 뭐 누가 소개시켜줘서 내가 야, 사귀자 했어.
그랬지. 그래서 사귀었지.
좋아요 하더라고. 볼이 빨개지더라고. <laughs> 그래가지고 어, 좋아, 좋아? 오케이, 사귀자. 그래서 사귀었어. 사귀었는데 이 주도 안 갔어?
근데 이준가밖에 안 갔지 않냐?
일주일, 일주일 사귀었나?
그래서 맨날 그때 나는 그때 사, 사귄 적이 없, 그때 사귄 적 없었잖아. 그냥 난 좀 즐, 막 즐기기만 하고 그래서 막 나 뭐, 네가 거의 처음이지 않았냐?
응. 응.
근데 김동찬은 있었었고 아니야, 김하나 전이었어.
김동찬 김하나 만났을 때지.
강수 강승준 나왔었고.
아, <laughs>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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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근데 나 그래서 나만 잠깐 없었었어 그때.
어, 어,
나는 근데 다 두루두루 이렇게 했었던 스타일이고.
어. 넌 대신에 팬클럽이 많았잖아.
<laughs> 난 그걸 즐겼었지 나는.
어.
그거를 즐 그때 한번 사귀었었어 아무튼 너.
더 얘기를 덧붙이자면 장홍재가 진짜 기가 막혔지. 나는 거의 축구를 한다 치면은 한 반이 응원해주는 정도였다면 장홍재는 거의 그 학교 전체 창문에서 여자들 모가지 내밀고 다 응원해주고 거의 그런 정도였지.
아, 그때 그때 좀 좋았는데.
그 시절 좋았지. 그 시절. 아, 오늘, 오늘 플리마켓 하네?
그때 좀 야, 이제 야, 이제 사진 찍고 하자.
대박이다. 감고당길 공예마켓. 아름답네.
그리고 또 요즘에 여자들은 이런 이런 거 찍는 사람 좋아하잖아.
어, 모자 이렇게 하나씩 쓰는 거.
벙거지 모자?
어. 잘 어울리나? 마법사 같아? 오즈 마법사?
좀 이상한 것 같은데?
이상해?
<laughs>
다른 게 뭐가 나오나? 김두한? 야인시대? 오야봉?
야, 잘 어울린다 이거는. 하, 하나 사라.
<laughs> 여기서 사서?
어, 오부장.
네.
여긴 어디지?
<laughs> 어? 어디요?
여긴 어디야?
여기요? 여기는 북촌 한옥마을. 네. 한옥스테이?
아니야 아니야, 한옥마을 여기 아니야.
그럼 어딘가요?
<laughs> 여기는 그냥 삼청동이야.
네.
삼청동.
삼청동.
어, 한옥, 한옥은 저쪽이야.
삼청동.
어.
삼청동 하니까 음, 추억이 떠오르네요.
야, 근데 여기 괜찮다 분위기. 뒤에 분위기도 괜찮다.
그 우리는 옛날로 따지면 우리는 문인이었지.
그치?
어, 우리는 문인이었어.
우리는 이런 전통 한복 이런 거 참 좋아했어.
그럼.
그치?
음.
나쁘지 않았어.
아주 그냥 이리 오너라 하면 그냥 여기서
이렇게 정민아 이렇게 한 바퀴 돌아봐. 이렇게 슉.
<laughs> 저희 지금 어디 갔다 왔죠?
갤러리 두 군데 갔다 왔죠. 오늘, 오늘 느낌 너무 좋아요. 네.
이거 어때? 오늘 이거 여기 여기 받았어 이거.
오늘 이거 받았, 받았죠? 네.
아트 갤러리.
아트 갤러리. 인생 자체가 아트잖아요. 네.
그렇죠.
우리 인생은 뭐로, 뭘로 설명할 수 있을까요? 우리는 로맨틱입니다. 우리 인생은 로맨틱, 낭만이죠. 즉. 하지만 우린 열심히 살아야 돼요. <laughs> 왜 열심히 살아야 되냐? 맨날 놀고 먹기 위해서. 응? 맨날 갤러리 가고 맨날 영상 찍고 사진 찍고 성공합시다.
그럽시다.
네, 파이팅 하자고요. 파이팅!